안녕하세요. 생활의 달인 홍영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주 예쁜 선물 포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우선 준비해야 될 것은 부직포,
그다음에 선물 준비해 주시고요. 그다음에 리본, 그다음에 테이프, 그다음에 가위, 그다음에 라이터, 이 끈, 그다음에 실리콘, 그다음에 신호선, 그다음에 종이 비누 꽃 하나 있으시면 됩니다.
이 부직포만 있으시면은 안에 속지와 그 다음에 겉에 겉포장지를 활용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
자, 한 장은요, 제가 이렇게 잘라놨어요. 미리 이렇게 잘라가지고 막 구겨요. 이렇게 꾹꾹꾹. 정말 막 열심히 구겨주세요. 왜냐하면 이 부직포가 아주 구김이 잘 가야지만이
쿠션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구김을 많이 주시고요. 한 이 정도 구김을 주셨다면은 자, 이렇게 예쁘게
구김을 주셔서 선물 포장지에 여기 안에 보시면은 쏙쏙쏙 넣어주세요.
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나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준비한 리본으로 예쁜 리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둘러주세요. 리본은 사이즈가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
당겨가지고 이 정도 해서 가위를 한번 싹둑 끊어주시면 됩니다.
자, 이 정도 길이가 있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한쪽 방향을 이렇게 끝으로
주시는 게 가장 예쁜 리본이 표현이 됩니다. 자, 보세요.
이 정도 넓이의 포장지가 필요하고요. 자, 그다음에 이렇게 맞추고, 자, 그러면 이렇게, 그러면 충분히 이렇게 원형이 돼요. 이 정도를 맞출 거예요. 바닥 부분을 맞춰서 저 이렇게 위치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두꺼우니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제일 좋고요. 그다음에 마무리도 이렇게 테이프로. 그러면 티가 안 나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단단한 바닥면을 만드시고요. 그다음에 세워서, 그다음에 이것도 중요해요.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절반 한번 접으셨다가,
손가락 하나 정도의 길이를 맞추시면은 제일 좋을 것 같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잘랐어요. 짜자잔. 위에 밑에는 바닥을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.
위에는 이렇게 빡 뚫어주세요. 세워서 주름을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접을 거예요. 이렇게 잡는 거. 접어서
그러니까 신호선으로 자, 한번 감싸주세요.
꼬치를 쫙 편 다음에 자, 또 쫙 피세요. 마지막으로 종이 비누, 예쁜 종이 비누 하나 있어요. 이 종이 비누를 가지고 안에 중간에 심지를
종이꽃 비누가 되는 거예요. 거기에 이제 리본을 한번 더 감싸주겠습니다. 자, 리본을 예쁘게 한번 포장해서 그냥 한번 쭉 늘어뜨려 주세요.
자, 위로 뿌려주시고 요거는 그냥 있는 그대로 이렇게, 자, 이렇게 이쪽으로 전체적인 네 면이 이런 식으로 되시면 가장 예쁩니다. 체인을 한번 실버 구슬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하면 너무나 예쁠 것 같아요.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대로 이렇게 아주 예쁜 진주를 하나 올려도 됩니다. 보세요. 이 포장과 동시에 꽃다발이 되어 되게 심플하면서도 되게 우아한 그런 선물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. 이상 생활의 달인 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